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음, 나 새로운 보좌관 임지섭 대위야. 문 열어.
충성, 알겠습니다.
야.
네?
네. 너 헌병 아니야? 너 내가 보좌관인지 간첩인지 어떻게 알아? 확인도 안 해?
죄송합니다.
문 안 여냐?
요거는 새 보좌관 임지섭 대위.
잘 부탁드립니다. 예, 많이 도와주세요.
충성, 대장님, 군단장님과 테니스 약속 시간이십니다.
알아 정리하고 가.
아, 대장님도 테니스 좋아하시나? 수사과에는 이게 전부죠? 병사들은요?
그게...
수사관.
네.
상급자가 질문을 했으면 정리를 해서 대답을 해야죠.
하나는 활동 중에 고참을 때려서 영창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가 빠졌네요. 그 사이에 탈영한 애는 죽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후임이 선임을 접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일단 걔 보직 해제부터 시키세요.
영창에서 퇴창하는 대로.
아니, 바로... 후임 말고 선임이요, 선임.
그 선임에는 군단에서...
왜요? 군단에서 백으로 꽂아놔서. 그리고 대표는 좀 실적만 신경 써주세요. 부대 평가 기간 아닙니까? 아, 그리고 이제부터는 저한테 다이렉트로 보고하시면 돼요. 너 내가 다시 전화할 테니까 기다려. 호영이, 준우.
상병 한호열.
우리 열 명 잡아보자. 오케이? 담당관님 오케이?
예, 뭐.
호영이랑 준우.
상병 한호열.
말씀하신 대로 디피에도 연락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한데 애들 휴가 중에 웬만하면 활동 안 보내는 게 원...
아, 거기 계세요? 쏘리 쏘리. 뭐 보고할 거 있으신가?
자꾸 기싸움을 하려 그러네. 면목 없습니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가 뭘 잘못한 건지 알아? 아니 박중사요. 탈영병 잡는 게 그렇게 어려워? 똥을 싸지르시냐고 이 박중사님아. 반말하니까 기분 나빠요. 간부가 부사관한테 존대해주는 건 그냥 예의에. 불쌍해가지고 대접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상명 회복도 잘 좀 하시고 좀. 씨. 어이 박중사! 저 디피 애들 전염병 잡았다면서요? 아니 근데 왜 수방사에다 인계를 안 하고?
저희 실책입니다.
야! 너 씨발 지금 나랑 장난하냐?
그 임지섭 대위님. 간부들이 부사관들한테 왜 존대하는 줄 알아? 우리가 입 열면 지들이 좆되는 줄 알기 때문이야. 수방사 사단장 똥꼬 빨려고 애들 휴가 중에 착출한 거! 상명하복하게 잘 좀 해주세요. 예? 라켓은 이렇게 지는 거야. 응?
존나 무섭네 씨.
대규모 수색으로 전환하시죠.
인계 생각은 어때?
예, 일단 박중사 말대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로? 대장이 묻잖아.
머리수가 는다고 아무래도 능사는 아니니까.
닥치고 내 말대로 해라고 임마.
제 박중사님.
괜찮습니다. 이해하고요.
씨발 진짜. 사장님. 지금 상황이 대대로라고 하기에는 좀.
야, 이 새끼야. 부산에 혜화동 무장탈영 몰라?
혜화동 때는 소총을 들고 나가자.
칼 들고 찾아갔잖아. 너 지금 이거 항명이야?
원래 말씀하셨었던 대로 그냥. 아니면 경찰한테 좀 맡겨. 혹시 책임 소재 때문에 그러시는 겁니까?
뭐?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셔도 문제 안 생기게 제가 단독 잘 쳐보겠습니다.
니나 그 말에 책임지고 옷 벗을 준비해라.
이 인간 양반은 못 되겠다.
석봉이하고 황장수 위치 찾고 있어요.
뭡니까?
아, 속이 안 우려날 것 같아서요. 왜요?
고맙다고 해야 됩니까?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입니다. 뭘 힐끗대.
이래도 괜찮으신가 싶어서 말입니다.
괜찮겠냐? 확실해? 봄이 오면 너도 나도 다른 사람 돼 있는 거. 추앙은 어떻게 하는 건데?
뭐든 된다. 응원하는 거.